완전 한국기업 된 다이소 구경하기 브이로그. 스타필드 하남 다이소. 제일 먼저 나무 제품 파트로 이동했다. 가격으로 다이소를 이길 수 있을까? 신기한 도마.
아, 이거는 사야겠어요. 인터넷에 비교해보니까 이거보다 좋은 게 없어가지고
아무것도 안 사려고 했는데 지갑을 열어버렸다.
얘는 사겠습니다.
당연하게도 중국산. 로봇까지 있다. 멋진 잔부터 귀여운 컵까지 엄청나게 많다.
와,
만국기를 본 줄 알았다.
정말 촌스럽네요. 아이, 귀여워.
정신 못 차리는 전화기 카메라 포커스.
점. 이거 전화기가 정신을 못 차리네.
미안합니다. 정신 못 차리는 전화기 카메라 포커스 2. 이제 괜찮다. 귀여운 숟가락. 사이즈가 컸다.
여기서 혼수를 마련해도 될 것 같네요. 다이소에서 혼수 하는 사람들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별의별 게 다 있네요.
온갖 종류의 밀폐 용기가 가득하다.
밀폐용기 맛집 다이소. So cute하네요.
옥수수는 지나칠 수 없다. 물론 사진 않았다. 인터넷에서 아주 신기한 제품이라고 나왔던 정리함이다. 좋아 보이진 않았다.
허접하긴 하네요.
간편하게 쓰기 좋은 의자들. 귀여운 상품이 참 많다. 소신발언, 다이소에 있는 마블 제품은 예쁜 게 없다. 아기들은 좋아할 수도 있겠다. 선물을 담기에 재미있어 보이는 종이백들.
선물 쇼핑백으로 하기 재밌어 보이네요.
유치해 보이기도 하지만 택배 봉투는 처음 봤다. 초딩 때 종이접기부 부장이었다. 김영만 선생님 책도 보고 그랬는데 추억에 잠시 잠겼었다. 요가 매트도 다이소에 다 있다. 펫 제품들, 다양한 씨앗들. 어우, 이제 체력 고갈. 계산하고 나왔다. 애플스토어가 있었다. 젠틀몬스터라는 안경 브랜드는 로봇에 관심이 많나 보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끝.